안녕하세요. 저는 싱글 인 서울의 프로듀서 소지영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저희 OST 되게 좋죠. 네, OST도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저희 카메라 지금 준비하고 계시니까 빨리 감독님, 배우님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박수 한번 부탁드릴게요. 입장하실게요. 네, 싱글 인 서울 연출하신 박범수 감독님 먼저 인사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싱글 인 서울 감독 박범수입니다. 이렇게 주말에 이렇게 저희 영화를 보시기 위해 예매하셔서 극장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희 영화 되게 촬영하면서 되게 즐거웠던 기억들이 있는데 그런 것들이 영화에 잘 묻어서 여러분들께 잘 전달됐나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 즐거운 하루 되시고 영화 같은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싱글 인 서울에서 현진 역을 맡은 임수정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너무 좋은 토요일인데 이렇게 저희 영화를 보러 영화관에 찾아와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오, 와, 가득 찼어요. 너무 기분 좋아요. 영화 재밌게 보셨어요? 와, 어떤 느낌이셨어요? 또? 설레, 설레. 누구에게 설레? 아, <laughs> 제가 여기 너무 설렘, 설레? <laughs> 아, 제가 저한테 설레셨다고요? <laughs> 감사합니다. 아니, 그러니까 진행을 배웠어. 저희가 진행 배웠어요, 동우 씨한테. 그래서, 아, 핑계 보셨어요? 아, 안 그래도 지금 그 얘기 하려고 그랬는데. <laughs> 영화 즐겁게 보셨으면 주변 분들께도 아, 영화 너무 따뜻하다, 사랑스럽다 이렇게 추천 많이 해주시면 저희한테 진짜 너무 큰 힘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즐겁게 좋은 느낌으로 돌아가시면서 이렇게 유튜브에 들어가서 이제 핑계고도 좀 보시면 저희에 대해서 더 재밌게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잘했어, 잘했어? 아, 잘했대요. <laughs> 오늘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이동욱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앞서 임수정 씨께서 중요한 말씀을 다 해주신 것 같아서 영화 잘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또 즐겁게 봐주셨더니 역시 감사드립니다. 행복한 마음으로 돌아가시길 바라겠고요. 그리고 오늘 저녁 그리고 내일 주말 또 즐겁게 보내시길 바라겠고 아프지 마시고 감기 조심하시고 연말 잘 보내시고 크리스마스 그리고 하여튼 모든 행복을 다 가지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싱글 인 서울에서 예리 역할 맡은 지이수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오늘 너무 이렇게 꽉 채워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진짜 너무 감동했어요. 오늘 이거 원래 미도 선배님께서 하는 말씀이신데 동욱 선배님과 수정 선배님만 봐도 즐거우시죠? <laughs> 어? 왜 아무 말도 없어? 감사해요. 오늘 정말 영화 따뜻하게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주말 잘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희 떠나기 전에 그 자그마한 선물을 준비를 했는데요. 각자 좌석 번호 기억하고 계셨다가 감독님부터 번호 불러드릴 테니까 나와서 받아가시면 됩니다. G4 있으세요?
그러면 지포 없으세요? 없으시면 아, 있으세요? 네.
네, 앞으로 나와주세요.
저는 그 C열에 <laughs> 제가 한 C열의 7번이요.
오!
네.
나와주세요.
저는 2열에 13번 있으세요?
앞으로 나와주시면 돼요.
2열 13번?
자, 지금이에요. 빨리 찍으세요. 빨리 찍으셔야 돼요. 네, 오늘 찍으신 영상은 많이 많이 퍼뜨려 주시기 바랍니다. 네, 선배님 최대한 많이 돌아다녀주세요. 네, 많이 많이 찍어주십시오. 인스타에도 꼭 올려주시고요. 네, 영호 씨 가시죠 이제. 저희 이제 인사드리고 떠나도록 하겠습니다. 네, 좋은 주말 되시고요. 추위도 조심하시고요. 빙판길 운전 조심하시고요. 저희는 인사 마지막으로 드리겠습니다. 차렷 인사.